안녕하십니까, 영구철물입니다. 띠리리리. 아, 얼굴은 못생긴 게 이런 잘해. 자, 오늘은 다른 게 아니고, 자, 이게 뭡니까? 접시입니다. 이게 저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사왔습니다. 1,000원 주고 사왔고, 요거 다용도 툴입니다. 요것도 다이소에 2,000원입니다. 얘 두 개를 가지고 저는 캠핑 가지 않습니까? 혼자서, 그러니까 비박이라고 나 혼자 갔을 때 이 후라이팬, 고기 덩어리 고기 딸랑 한 개 구워 먹을 수 있는 후라이팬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 후라이팬, 접이식 후라이팬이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가지고 조그마한 후라이팬이, 저는 이 포크를 이용해서 여기 구멍을 뚫어서 후라이팬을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이렇게 이거 뭐 이렇게 용접하면 좋겠죠. 용접하면은 단점이 뭐죠? 이게 크지 않습니까? 그죠? 크면 배낭에 이게 그러니까 집어넣기도 힘들고 이동하기가 되게 불편해요. 그러니까 분리가 돼서 평소는 분리가 되고 그 다음에 캠핑 가서는 결합이 되고, 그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기다 구멍 뚫으면 되겠죠. 그죠? 그렇게 하면 지금 포크 요 지금 두 개의 구멍으로 지금 얘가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리 가고 이렇게 두 개 구멍만 들어갈 거거든요. 이렇게 두 개 구멍만. 그러니까 여기 두 개 구멍을 뚫으면 되겠죠. 자, 뚫기 위해서는 자, 드릴이 있어야 되겠죠. 드릴. 자, 세면못으로 센터를 한번 때려주죠. 두 개는 위로 가고 두 개는 아래로 가고, 아래로 가서 이렇게 들어가 주는 거지. 이렇게. <laughs> 완벽해. 우와, 멋있어. 너무 멋있어. 이야, 빠지지도 않아. 자, 이 두 개는 위로 가고 두 개는 아래로 가서 이 구멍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 구멍으로. 오, 이야, 나오지도 않아.
완벽해. 이제 여기다 계란 하나 구워봐야죠. 브루스타 가져와서 계란 하나 구워보자. 네. 멋지죠, 후라이팬. 이야. 자, 이제 캠핑을 왔다고 치고, 자, 버너, 불을 켰습니다. 자, 불을 켜서, 후라이팬, 여기 기름 좀 둘렀어요. 기름 좀 둘렀고, 카, 한 손 신고. 어우, 대단해. 그 다음에 소금도 좀 뿌려야 되겠죠. 오, 멋있게 소금 뿌리고. 자, 이거 보세요. 얘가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손잡이 있다. 와, 완벽해. 하나도 안 뜨거워. 캠핑 후라이팬 만들었어. 캠핑 후라이팬. 야, 비박후라이팬. 이 안정된 모습. 이 손을 제대로 찍어야 돼, 손. 야, 이 안정된 모습. 오, 예. 오, 잘 익어가고. 맛있게 구워졌어. 이제 먹으면 돼. <laughs> 고기 굽는 것도 한번 해야 돼. 이렇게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캠핑 후라이팬 썼죠? 내가 이렇게 만들어서 보내주고 캠핑 후라이팬이라고 다용도 툴하고 10,000원에 팔아도 되겠다. 이렇게 분리되잖아. 그죠? 이렇게 분리돼서 얘는 이렇게 그냥 다용도툴 수저도 있어요. 수저도 수저를 이렇게 싹 긁어지네. 이렇게 긁어 먹고 그 다음 설거지하고 이거 그냥 저기 배낭에다 쏙 넣으면 되고 얘도 배낭에다가 이렇게 해서 딱 접어서 가지고 다니면 되고 그걸 산에 가서 자 이제 고기 한번 구워볼까? 그러면 딱 이래가지고 어떻게 한다? 이렇게 딱 빡! 그죠? 됐죠? 이렇게 해서 고기 굽고 고기 먹고 그러고 난 다음에 다 먹고 난 뒤에 빼고. 신기하죠? 처음에는 이 네 구멍을 전체를 통과시킬까 그러다가 아 그러지 말고 얘를 위에서 두 개는 위에서 받쳐주고 역시 영구철물이야. 두 개만 밑으로 들어가자. 나 이런 생각을 했어. 두 개만 밑으로 들어가자. 두 개 위로 올라가고 두 개 밑으로 구멍으로 통과. 이렇게 통과. 자, 그런 프라이팬이 딱 완성됐죠, 그죠? <laughs> 들고 다니면서.
완벽하죠? 비바 캠핑 가가지고 1인용 후라이팬 완성됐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아이디어 좋죠? 영구철물입니다. <laughs> 띠리리리. 구독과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